안녕하세요. 서산미엘대리점 오세현입니다. 오늘은 끝에 탈색이 남아있는 머리를 매직 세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매직 세팅을 할 때 저희가 MC1이라는 케라틴을 이용해서 시술을 해보려고 해요. 위에 영상은 참고로 제가 올려드릴게요. 사용한 제품은 MC-1 클리닉과 그리고 PPT, 저희 그 손상모, 극손상 펌제, 그리고 이제 PH, 그리고 저기 메리미, 그리고 MC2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극손상 머리를 시술을 했는데요. 제일 좋은 건 친수성 모발은 물에 약해요. 물에 묻으면 힘도 잃고 되게 손상이 많이 진행된 게 보이는데요. 이 MC1은 크림 타입의 케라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전처리로서는. 그리고 보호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처리를 하기도 되게 좋고, 약으로 약간 환원 조절해서 환원 베이스 클리닉으로 만들고 거기다 약을 도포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등전할 때 저희 암모늄 치유이기 때문에 pH를 전체적으로 조금만 뿌려주고 MC1으로 희석해서 등전하게 되면 머리의 탄성도와 반발력도 굉장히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매직 시술할 때 열보호제로 전체를 깔고 끝에 매직 피고 그 다음에 세팅 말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후처리로 당연히 희석해서 마무리 중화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뿌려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MC2로 이렇게 한 번 더 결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미엘은 굉장히 구성력도 간단하지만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 있고, 내가 활용만 잘할 수 있다면 이런 제품의 의존도보다는 내 기술에 조금 레시피해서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성비도 되게 좋고 결과치도 되게 좋고 환원력도 되게 좋은 이 미엘 제품, 이런 거를 활용을 한번 해봐서 손님들한테 대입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